새로 생긴 보스 신전 헬 지옥 모드 한번 혼자 가볼게요. 얼마나 어려우려나. 어, 검정색이야. 화강암인가? 와, 잠깐만. 와, 칠만 삼천씩 박히는데 딜? 오만. 와, 씨, 뭐야 이거. 잠깐만. 좀 아프네요. 피통 좀 챙기고 가야 되겠는데 여긴. 육만. 아, 피통 낮으면 돌지도 못하겠다 여기는. 이러고 보상이 보급이면 좀 많이 실망감이 느껴질 것 같네요. 연마 줄 것 같은데. 강대한은 모르겠고. 아, 잠깐만. 라그랑제 켜놨구나. 왜 콤보가 안되나 했다. 어, 뭐야 이거? 얼땡인가? 데미지가 안 박히네? 어, 이거 꿀팁, 꿀팁. 여기 있으면 데미지 안 박히네요. 구석에서 잡으세요. 불보스 잡을 때. 데미지 안 들어옵니다. 구석에서 뭐, 몰아가지고 잡으면 데미지 안 들어오네요. 옛날 얼땡이랑 좀 비슷한 것 같네요. 거기도 악영이라고? 아, 잠깐만. Flare, flare, flare. 아. 어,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옛날에도 불 잡을 때는 구석에서 잡아서, 지금이야 데미지가 세서 불신전을 이렇게 잡았는데 그냥 바로 그냥 딜컷 했는데, 예전에는 구석에 몰아서 혼자서 잡았어요. 혼자, 혼자서 잡다가 조슈아나 클로에 같은 캐릭터가 혼자서 잡다가 이제 피 한, 피 한 십 퍼센트? 이십 퍼센트쯤 들어와서 이제 팀원이 같이 잡았죠. 티타늄. 뭐 헬은 돌 수 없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파티로 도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파티로 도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고, 불신전은 뭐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신전의 레어 같은 경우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마 시간이 지나면 레어 뭐 먹었다 뭐 먹었다 유저들이 제보할 거고, 그거 정리해서 올리시는 분 생길 것 같아요. 네, 신전 헬보스는 뭐 여기서 끝.